가지고 있고요.
예.
어, 그리고 헤어도 지금 바꾸면서 굉장히 어, 빨리 팀에 좀 적응을 지금 웨이트적인 부분은 적응이 돼 있는데 볼 운동을 같이 못했다고 하네요.
네. 네.
그리고 빠르게 적응이 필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소영 선수의 이제 헤어스타일에 차상현 감독도 약간 적응을 못하는 그런 <laughs> 모습인데 아, 팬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보니까 이 년 차 때 지에스에서 이소영 선수가 우승을 할 때 짧은 머리였는데 이제 인삼공사의 일 년 차로 가면서 머리를 짧게 잘랐습니다.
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이제 팀에 적응을 하면서 본인 스스로 이제 팀을 이제 어쨌든 팀이 이소영 선수를 택했잖아요.
네.
본인이 그 팀에 정말 내가 어 우리 팀이 선택을 나를 한 게 인정을 받게끔 열심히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.
그렇습니다. 방송에 많이 출연해서 그런지 카메라가 어디 있는지 다 알고 있어요. 이소영 선수요.
<laughs>
이제 프로 데뷔 구 년 박,
자, 네. 밖에서도 계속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.
네. 이소영 선수도 일어나서 동료들에게 엄지척을 세워줍니다.
네.
사실 맨 처음에 코트 저, 예.
어, 그러니까 박혜민 선수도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삼 세트에 굉장히 좀 좋았죠.
그렇죠. 자, 이소영 선수도 뭐 어깨 상태가 좋지 않아서 뛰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계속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. 아마 이소영 선수의 새로운 헤어스타일도 팬들에게는 화제가 될 것 같아요.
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커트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예.
아, 지금 안혜진 선수의 그 서브 타이밍이기 때문에 흐름을 끊어주고요.
네.
그러니까 리시브가 안 됐을 때는 그 연결을 좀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이전에 이선호 선수에게 연결하는 것이 많이 떨어졌고요.
그렇습니다. 인삼공사의 새로운 에이스 이소영 선수.